비타민 같은 경우는 신체 생리작용에 필요한 유기화합물입니다. 호르몬과 달리 인체에서 필요량을 전부 생성할 수 없어요. 그래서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해야만 합니다. 체내 대사작용의 효소나 조효소로 관여하고 소비되지 않기 때문에 극소량이면 사실 충분합니다. 비타민의 부작용들을 보면 두통, 목마름, 어지럼증, 근육통들이 있는데요. 이 비타민 디 같은 경우에 칼슘제와 함께 복용할 경우에 신장 결석의 위험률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특히 흡연자가 베타카로틴이나 비타민 제제들을 복용할 경우에 잘못 복용하면 폐암 발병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. 많은 연구 자료 중에 비타민 정제물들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, 음식을 통해서 먹을 때 효과가 가장 크다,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. 베타카로틴의 경우에 정제로 먹을 경우에 백내장 효과가 없다라는 논문까지 있습니다. 과일과 야채를 통해 섭취한 경우에 노령에 발생하는 백내장을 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다. 특히 비타민들은 반드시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시기를 바랍니다.